경기도 교육청은 미래 교육이 나아갈 길과 이에 걸맞는 학교의 변화 방향을 모색하는 경기미래교육 이공삼공 포럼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오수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경기 미래교육 이공삼공 포럼은 현장 교원, 전문가, 도교육청 본청 부서 관계자 간 협의로 경기 미래교육 비전을 도출하고 일관성 있는 정책 과제를 수립하고자 마련됐습니다. 포럼은 팔월 말까지 도교육청, 경기도교육연구원 등에서 교육과정 체제의 변화, 사 차 산업혁명 기술 변화에 대한 교육의 대응, 학교 민주주의, 학교 자치, 경기 미래학교 방향성과 학교 체제 변화, 지역사회로의 확장, 미래시대 대비 교원 역량 개발 및 교원 제도 등을 주제로 여섯 차례에 걸쳐 진행됩니다. 이한복 정책기획관은 포럼에서 교육 현장 의견을 수렴하고 이를 바탕으로 경기 미래교육 이공삼공 정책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기 미래교육 이공삼공은 도교육청이 추구하는 미래교육 정책 추진 방향으로 이천십팔 년 초등학교에 입학한 학생이 이천삼십 년 사회에서 주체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데 중점을 둔 중장기 경기교육 발전 계획을 의미합니다. 글로벌 A 오수연입니다.